자, 고1인데 아직 생기부를 제대로 준비 안 하신 학생들이 계십니까? 자, 고2쯤 되면 아마 이렇게 말할 겁니다. 아, 그때 미리 좀 알았어야 되는데. 자, 생기부는 시간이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이걸 뒤늦게 알면 이미 되돌릴 수 없는 기록이 남아버리기 때문이고, 그걸로 입시를 치러야 하고 그 입시에서 생기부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앞으로 차지하게 된다는 건 제가 더 이상 강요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걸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더라도 무슨 활동을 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좋은 기록이 되는지를 아무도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학부모님들도 우리 학생들도 너무나 막막하고 막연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 스터디 코드가 만든 게 풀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자, 세특, 창체, 진로, 동아리, 독서까지 모든 것들을 저희가 다 알려드리고 전부 잡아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그냥 저희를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컨설팅이 아닙니다. 대치동에서 실제 일부 학생들이 받고 있는 생기부 풀관리 서비스, 이것을 저희가 온라인으로 구현했습니다. 생기부에 대한 막막함이 있으셨다면, 대치동이 아니라 그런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셨다면 스터디코드 생기부 1년 풀관리 온라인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